켰어?
여기 보면 된가요? 좀 이렇게 비스듬하게 해야 되나? 좀 이상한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7월 2일자로 곡성군 부군수로 부임하게 된 이상진이라고 합니다.
지금 외모로 행시 패스 대 원빈 얼굴로 구급 패스.
원빈 얼굴로 구급 패스. 그 원빈 얼굴로 태어났으면 공무원 안 하고 딴 걸 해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또 1등 대 1계급 특진.
아, 로또 1등 당첨이 났겠죠. 1계급 특진하면 제가 곡성군 부군수에서 나가야 되는데요.
욕하는 민원인과 단둘이 1박 2일 대 도지사님과 단둘이 1박 2일.
도지사님과 1박 2일. 작년에 지사님 모시고 해외 순방, 유럽 순방 7박 9일로 나간 적이 있기 때문에 뭐 단련이 돼가지고.
일 잘하는데 인사 안 하는 직원과 일 못하는데 인사는 정말 잘하는 직원.
글쎄요, 어렵네요. 근데 일 잘하는데 인사 안 하는 직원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인사는 나중에 뭐 하게 만들면 되겠죠, 뭐.
새우깡의 양주, 랍스터의 소주.
그거는 랍스터에 무조건 써주죠. 원래부터 제가 양주를 안 마십니다.
멜론만 10일 먹기, 토란만 10일 먹기.
아, 영양 밸런스상 토란만 씹어 먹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laughs>
네. 저희가 그러면 토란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멜론을 준비했습니다.
예.
세 가지 멜론을 준비했는데 곡성 멜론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예. 예.
곡성 부군수라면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아, 너무 물른 감이 있어가지고 이건 일단
또 하나만 또 아닌 거 하나만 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긴 한데, 네네.
아, 그게 곡성 멜론 같으세요? 그럼 한번 뒤집어 보면 나와 있습니다. 아, 곡성 멜론이네요.
요것도 곡성 멜론, 요것도 곡성 멜론.
네, 셋 다 곡성 멜론이었습니다.
네.
<laughs> 직원들로부터 그 부군수님께 묻고 싶은 질문을 몇 가지 받았어요.
네. 네.
첫 번째, 곡성에 대한 첫 인상은 어떠셨나요?
일단 포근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예상외로 그 사투리를 잘 안 쓰시고 표준어에 가까운 좀 차분한 어투를 쓰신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이나 아이돌이 있다면?
좀 젊었을 때는 좀 락 음악 이런 거 좋아했었고요. 근데 이제 요새는 약간 시티팝 같은 약간 감정을 좀 이렇게 어루만져주는 그런 음악 좋아하고, 아이돌은 뭐 여자 아이돌이라면 다 좋아합니다. <laughs>
술은 어떤 걸 즐겨 드시나요?
술은 기본적으로 소맥을 좀 마시다가 이제 소주로 바꿔서 마시는 걸 국룰로 삼고 있고요. 그러니까 못 마시는 술은 좀 막걸리를 못 마십니다. 냄새 때문에 좀 못 마시는 편입니다.
어떤 직원께서 꼭 물어봐 달라고 사적인 자리에서 형이라 불러도 되냐고.
네. 예. 업무 시간 이외에 뭐 집무실만 아니면 상관없습니다. 하실 용기가 있는 분들은 그래도 되나?
약간 공적인 질문 가겠습니다.
네.
좀 질문이 어려워져요.
네. 네.
자, 행정은 옳아야 하는가, 좋아야 하는가?
기본적으로는 저는 좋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주민들이 원하고 그다음에 기뻐하는 행정이 결국에는 옳은 행정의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행정고시 출신이세요.
네.
행정고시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고3 때 딱히 뭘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은 없어서 가고 싶은 과가 없다 보니까 가기 싫은 과를 다 이제 걸러냈습니다. 그 어린 마음에 좀 이런 걸 생각했었나 봐요. 나중에 이제 먹고 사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과는 좀 걸러야겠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어문계열, 뭐 인문계열, 사회과학 계열 다 이제 빼고 성적에 맞춰서 갔고요. 그래서 이제 행정학과를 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행정고시를 하게 됐습니다.
곡성군 부군수로서 반드시 이것만은 곡성에서 해보고 싶다.
네. 곡성 기차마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대한민국에 살면서 꼭 한번 가봐야 될 관광지에 손꼽히는 관광지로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이고요. 하나 더 덧붙이자면 결국에는 농산업의 고도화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부분에 좀 일조를 하고 싶습니다. 후배 공무원들이 한 번쯤은 같이 근무해보고 싶었던 사람이었다. 정말 본받을 만한 부분이 있는 공직자였다. 그런 평가를 받는 게 뭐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직원들이 이제 부군수님에게 요청이 있어요. 질문이 아니라 요청입니다.
네, 네, 네.
요거 들어주실 수 있는지 여기서 한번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결재를 좀 빨리 좀 처리해 줬으면 좋겠다.
저 결재 굉장히 빨리 하는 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혼내지 말고 좀 틀리더라도 상냥히 알려줬으면 좋겠다.
네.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노력하겠습니다. 혼낸다는 개념도 사실 뭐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지막입니다. 우리 군 인구가 굉장히 줄고 있습니다.
네.
부군수님 관두시더라도 우리 곡성군에 귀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장 뭐 내일부터 좋은 땅을 보러 다녀야 되나요? 네.
네, 답변하셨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부군수로 온 지 한 2주 가까이 됐는데요. 우리 공직자들 굉장히 노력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그 노력에 저도 기여하는 그런 부군수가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부군수 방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항상 가벼운 마음으로 찾아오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